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바로 또 다음 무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 밝은 그룹홈 아이들, 우리 강예린외 여섯 명의 친구들이 준비한 무대입니다. 네, 어디 있어요? 와, 우리 친구들 나올 때 여러분 그 가장 큰 박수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내가 보니까 거의 우리 여기 일곱 명 친구들이 거의 주인공이네. 그치? 지금 세 번째잖아. 위로 올라올 거예요? 아니, 위로 올라오세요. 자, 올라오세요. 자, 올라와 주시고. 자, 어떤 곡, 어떤 곡 준비했어요? 어떤 곡?
혼자 가지 않을 거예요.
뭐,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어, 플룻을, 야, 플룻을, 야, 왜 이렇게 날 피해 다니는 거야? 플룻을, 이야. 플룻, 어, 플룻 이쪽으로 그래, 플룻. 자, 이쪽에서. 자, 플룻 한번 대볼까? 아유, 얼마나 잘할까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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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허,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플룻을 얼마나 배운 거예요? 소리 다시 한 번만 들려, 다시 한번 들려줘. 준비 시. 아, 좀 이따 들려주려고. 이 무대를 아는 친구네. 아, 먼저 무대를 안 보여주고 좀 이따가 자, 자세히하게 보여주려고. 어, 다, 뭐 다 싸웠어 이제? 됐어 이제? 아, 싸운 거 아니야? 기타, 기타 튜닝 안 해봐도 돼요? 괜찮아요? 오케이? 바로 치면 돼요? 자, 오케이. 다 싸웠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싸운 거 아니야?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조금만 앞으로 나올까요? 예. 자, 그렇지. 좋습니다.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자, 이렇게 마이크를 이렇게. 자, 자, 준비됐어요? 자, 우리 준비됐습니까? 소리 한번 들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좋았어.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잘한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laughs>